안녕하세요. 저는 악동뮤지션의 아빠 이성근 선교사입니다. 저는 현재 IBA 이사로도 참여하고 있는 일산광림교회 소속 선교사이고 교회의 청년 공동체를 함께 섬기고 있습니다. 2008년에 파송받아 몽골에서 사는 동안 항상 거주비자문제로 어려움을 겪었던 것 같습니다. 그 해결 방법을 찾는 과정에서 비즈니스 선교에 대해서도 듣고 관심 가졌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가 한참 Business for Mission에서 BAM, 즉 Business as Mission으로 그 이해와 방향성이 옮겨가던 때였고, 사실 저는 그때 제 자신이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니라고 결론 내리기도 했었습니다. 사역자로서의 정체성은 분명하지만 비즈니스에 대해서는 지식과 경험이 너무 부족한 저에게 이를 함께 도울 수 있는 전문인이 동역자로 함께하는 것이 너무나도 필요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더불어서 저 자신도 비즈니스와 선교를 성경적 관점으로 잘 이해하고 배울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마침 지인을 통해 IBA 서울 컨퍼런스 소식을 접하게 되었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신청했습니다. 저는 이번 IBA 컨퍼런스 참가를 통해서 한국 또는 해외에서 BAM을 개척하고 시행착오를 겪으며 또한 열매를 맺고 있는 분들의 그 생생한 사례들과 연구 내용들을 접하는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이제 막 비즈니스 선교에 관심을 갖고 있거나 시작하려는 분들과 함께 지혜와 용기와 또 실질적인 전략을 배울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에 저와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시는 사역자분들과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는 비즈니스를 꿈꾸는 성도 여러분들을 오는 6월 6일과 7일 이틀 동안 목동 한사랑교회에서 진행되는 IBA 서울 컨퍼런스에 초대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